언니 몰래 해볼까? 형부, 저 진짜 못 참겠어요. 벌써 일주일째 혼자 자위만 하는데 가버리지를 못하겠어요. 바로 옆에 자궁까지 푹푹 쑤셔줄 가 있는데 형부는 언니 있을 때 저 피하기만 하고 그것도 하루 이틀이지 안 그래요? 언니 없을 때는 하루 종일 밥 먹고 화장실 갈 때도 저랑 붙어 있었으면서 제 입에서 형부 냄새가 안 나는 날이 없었는데 아무튼 저 이제 형부 없으면 안 되겠어요. 지금 전화 걸 테니까 알아서 핑계 대고 제 방으로 오세요. 안 오면 이제 형부랑 안 할 거예요. 음, 여보, 누구야? 왜 그렇게 당황하면서 받아? 아, 부장님? 갑자기 무슨 일이길래? 응, 알겠어. 통화하고 와. 갑자기 전화를 걸면 어떡하냐고요? 그건 제가 알아서 하랬죠, 형부. 얼른 제 방으로 오기나 하세요. 저번에 형부가 골라준 거 지금 입었으니까. 들어오세요, 형부. 언니한테 안 들키고 잘 왔어요, 형부? 갑자기 그런 건 죄송해요. 근데 그래도 저 진짜 더는 못 참겠...